이번 사태와 관련해 백철기 감독과 김보름 선수는 오늘 기자회견을 열어 공식 사과했습니다. 하지만 노선영 선수는 조금 전 에스비에스와 단독 인터뷰에서 기자회견 내용을 반박하며 원래 대화가 없었고 팀 분위기가 좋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하성룡 기자입니다.
파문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지자 김보름은 눈물을 보이며 공식 사과했습니다.
제가 선두에 있을 때 뒤에 선수를 챙기지 못한 거에 대해서는 제 잘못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노선영의 생각은 다릅니다. 파벌로 인한 내분으로 메달이 유력한 선수만 따로 훈련했기 때문에 원래부터 팀워크가 좋지 않아 이런 일이 발생했다는 겁니다. 노선영은 분위기가 화기애애했다는 백철기 감독의 회견 내용을 정면으로 반박했습니다.
서로 그냥 훈련하는 장소도 달랐고 만날 기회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별로 좋지 않았어요.
같이 얘기를 나눈 적이 있었어요?
대화가 없었어요.
경기에 대한 대화도 그럼 없었던 건가요?
네.
국내 빙상계 관계자는 노선영과 김보름이 오래전부터 갈등이 있었다고 폭로했습니다.
둘의 관계는 안 좋은 사이는 빙상계에서는 예전부터 알려져 있는 거고요. 심지어는 국내 어떤 특정 대회에서 두 선수가 매스 스타트 경기를 하는 도중에 타면서 서로 말싸움을 해서.
노선영은 또 두 바퀴를 남기고 자신이 맨 뒤로 가겠다는 말을 한 적이 없다며 백 감독의 해명을 부인했습니다.
경기 전날 자기가 맨 뒤로 가는 것이 더 낫다고 노선영 선수가 저에게 직접을 얘기했습니다.
제가 직접 말한 적은 없고요. 전날까지 제가 이 번으로 들어가는 거였는데 시합 당일날 워밍업 시간에 어, 어떻게 하기로 했냐 너희 이렇게 물어보셔서 저 처음 듣는 얘긴데요 했더니.
노선영은 최악의 상황이지만 내일 팀 추월 순위 결정전에는 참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SBS 하성룡입니다.